해운대구와 필리핀 파라냐케시의 동행에 대한 기획보도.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파라냐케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4시간 잠들지 않는 화려한 도시와 문화유산이 공존하고 있는 곳, 필리핀 파라냐케시의 관광문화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보도에 김현정 기자입니다.
동양의 라스베이거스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필리핀 파라냐케시. 필리핀의 관문 공항을 포함해 마닐라베이를 중심으로 대규모 특급 호텔들이 즐비한 이곳은 엔터테인먼트 도시 프로젝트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2013년 건립된 솔레어 호텔을 비롯해 지난해 12월에 문을 연 통합 리조트인 시티 오브 드림 등 해외 각국 자본들이 투자되고 있는 기회의 땅이기도 합니다.
Come the end of 2015, which is the Tiger Resort, and the other one is Resort Bayshore City. So it would be a family-oriented, integrated resort.
엔터테인먼트 도시의 리조트들은 대규모 카지노와 함께 24시간 불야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Entertainment City is a full-fledged Vegas-style facility in this area. There's so many other amenities that drive people to this area. We opened up a world-class theater. We're showing some of the best musicals in the world, Chicago, Sound of Music, all these different areas are going to be there. We're opening up all new retail space.
이러한 엔터테인먼트 도시의 화려한 네온 사인 뒤에는 필리핀 사람들의 정신적 고향인 바클라란이 있습니다. 이곳에 위치한 바클라란 성당은 1906년 파리에 있는 리뎀토리스트 성당에서 성모상을 모셔오며 천주교의 근간을 만든 곳이기도 합니다.
Approximately 100,000 every Wednesday came here in Baclaran Church. The people in Parañaque are so very religious and devotee to the Blessed Virgin Mary. So they love and they honor this place.
이처럼 파라냐케시는 화려함과 함께 의미 깊은 문화유산이 공존하고 있는 관광도시입니다. 뿐만 아니라 파라냐케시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 중 하나는 바로 마닐라베이에서 바라보는 선셋입니다. 이곳은 세계적인 일몰 명소로도 손꼽히고 있습니다. 24시간 잠들지 않는 꿈의 도시인 필리핀 파라냐케시. 국제적 해양 관광 도시인 해운대구와 파라냐케시의 동행에 대한 앞으로의 성과가 더욱 주목됩니다. 필리핀 파라냐케시에서 헬로티비 뉴스 김현정입니다.